시편 73편 17절로 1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저희 결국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저희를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저희가 어찌 그리 졸지에 황폐되었는가 놀람으로 전멸하였나이다. 시편 73편 17절로 19절입니다. 시인은 악인의 형통과 의인의 고난을 고민하다가 성소에 들어가며 깨닫게 됩니다. 누구든 언제 어디서 갑자기 깨닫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부지중에 깨닫게 되기도 하고, 그래서 나중에야 아, 내가 그걸 깨닫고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기도 하지만, 깨닫게 된 것을 알고 감탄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런 깨달음의 순간을 계단으로 그린다면 많은 계단이 있는 게 좋겠죠. 많은 계단이 있을수록 좋을 것이고, 높은 계단이 많을수록 인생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깨달음의 폭이 팍팍 올라가면서 깨닫든지, 아니면 조그만 깨달음이 계속 올라가든지 그런다는 거죠. <clears throat> 시인이 깨닫게 된 것은 저희 결국, 악인의 결국입니다. 악인은 결국 망하게 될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결국 파멸할 것이고 졸지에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 서 있는 곳은 미끄러운 곳에 불과합니다. 그들은 결국 언젠가 갑자기 미끄러져 넘어질 것입니다. 졸지에 파멸하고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전멸할 것입니다. 표준역으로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마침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악한 자들의 종말이 어떻게 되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세우시며 거기에서 넘어져서 멸망에 이르게 하십니다. 그들이 갑자기 놀라운 일을 당하고 공포에 떨면서 자취를 감추며 마침내 끝장을 맞이합니다. 시편 73편 17절로 19절 표준역인데요. 현실은 아직 악인이 흥왕하고 잘되며 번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을 멸망하게 하시리라는 믿음, 그들이 어떻게 되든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아가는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시리라는 믿음, 이 믿음이 우리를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우리가 깨닫고 감사해야 할 진리입니다. 시편 73편 17절로 19절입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저희 결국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저희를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저희가 어찌 그리 졸지에 황폐되었는가 놀람으로 전멸하였나이다. 아멘.